그러면 무조건 선수술 하는 게 좋은 거 아닌가요?
네, 저는 그래서 선수술을 권합니다.
어.
네, 그래서 환자분이
선수술을 하기로 했어요. 그러면 이제 교정치료 안 하고 수술하는데 그래도 우리가 장치를 붙이고 오라 그러잖아요.
예.
그걸 왜 그래야 되는지 설명을 좀 해주세요. 예.
왜냐면 이제 수술할 때 저희가 사용하는 장치가 있는데 그 장치를 쓰기 위해서는 입안에 교정 장치를 붙여서 그 장치를 고정을 해야 됩니다. 또 한 가지는 수술 후에 치아 이동을 빠르게 하는 물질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 물질이 나온 거 몇 주예요. 그러니까 그 기간에 저희가 최대한 얻을 수 있는 치아 이동을 얻기 위해서는 미리 장치가 부착되어 있어야 합니다. 정상적인 교합에서 갖고 있는 요 각도가 있는데 턱이 발달하게 될 경우에 보상 이동이라고 하는데 교합을 이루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뼈를 이동하기 위해서는 이 치아를 뼈에서 정상적인 위치로 치아를 보상 이동을 해소시켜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치아는 가지런하더라도 우리가 원하는 수술의 양을 얻기 위해서는 보상 이동을 해소하는 교정치료가 필요한 것이죠.
그러면 무조건 선수술 하는 게 좋은 거 아닌가요?
네, 저는 그래서 선수술을 권합니다.
어.
네, 그래서 장점이 많기 때문에 권하는데 시간상 저는 수술을 6개월에 해야 돼요, 1년에 해야 돼요, 이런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한테서는 이제 교정을 먼저 하게 되는데 교정을 먼저 하게 되면 안모는 오히려 반대로 악화시키는 이동을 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썩 좋진 않죠.
아래 치아가 들어가 있던 걸 오히려 더 내밀어서 입술이 더 나오게 하고, 입술이 나오면 입술 다물기 더 힘들고, 식사는 아까 보상 이동과 반대 방향으로 보상 이동 해소되니까 식사는 더 하기 힘드시고 안타까움이 있기 때문에 저는 선수술을 먼저.
선수를 권한다. 나는 사실 권하지는 않아요. 정말 죽어도 선수를 해야겠다는 사람만 선수를 하실 수 있는 교정 선생님한테 보내고요. 왜냐하면 외과 입장에서는, 구강외과 입장에서는 선수를 해서 수술하자마자의 모습은 썩 안 이뻐요. 이가 완전히 맞지 않기 때문에. 근데 교정치료를 다 해서 수술을 딱 하잖아? 하자마자 이뻐요. 그래서 좀 안정적이기도 하고, 그래서 먼저 교정치료하고 수술하자고 일단은 설득을 하죠.
저도 선수술이 더 스트레스 받는 건 맞아요.
그죠.
그쵸. 저도 제 마음대로 움직여놓고 외과에서 딱 맞춰주면 편하죠. 근데 환자분들이 힘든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건 저는 환자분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patient orient된 컨셉이 바로 선수술입니다.
혼자 착한 척한다. 아니지. <laughs>
메롱.
결과에서 좀 차이가 날 수가 있을까요?
네, 선수술한 거의 데이터, 이제 선교정 거의 데이터 보면은 그게 차이는 없습니다.
선수술을 좀 반대하는 분들이 몇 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교정과 쪽에서 반대를 하시는 건 아니에요?
보통 교정과에서만 돼야죠. 수술하는 입장에서는 선수술로 수술하든 교정에서 수술하든 난 똑같아요. 뒤에서 교정과에서 다만 해줄 수 있다면 뭔 수술을 못해요. 교정과 선생님이 보통 아니라고 말하는 경우가 가끔 있죠. 약간 옛날 분들.
선수술을 찬성하시는 선생님들과 저는 가깝기 때문에 <laughs>
요즘 선생님들은 특히 강남의 핫한 데 계신 분들은 다 선수술 하세요.
그러면 선수술을 하는 비율이 점점 많아지는 건가요?
네.
대세가 되고 있는 느낌.
저는 한 20%, 30% 되는 것 같은데요.
저는 한 70, 80%가 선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네.
<laughs> 그러면 그 두 개가 비용도 좀 차이가 있을까요?
더 받진 않죠?
네, 똑같습니다.
선수술, 네, 더 받지 않아요. 선수술에 대해서 교정과 전문의 선생님이랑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그 상황에 맞게 잘 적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대치동 교정선생 치과 전문의 윤병수입니다. 좋은 경험, 특이한 경험 있을 수 있게끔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양악 김선생 구독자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 또 부족한 점도 댓글에 남겨주시면 개선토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하겠는데? <laughs>